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김병주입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요구하는 예비역 장군 시국선언 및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오늘 예비역 장군분들께서, 장성분들께서 같이 해주셨습니다. 먼저 황기철 예비역 해군대장 전 해군총장님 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황인건 예비역 육군대장 전 이작사령관님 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도균 예비역 육군중장 전 수방사령관님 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태성 예비역 육군소장 와주셨습니다. 진호영 예비역 공군준장님 와주셨습니다. 김사진 예비역 육군준장 와주셨습니다. 하영재 예비역 육군중장 와주셨습니다. 이재각 예비역 육군준장 와주셨습니다. 현 자리에는 함께하지 않았지만은 같이 해주신 김긴호 예비역 육군준장, 부석종 예비역 육군대장, 전 해군총장, 최화식 예비역 육군준장, 이진용 예비역 육군준장, 김용식 예비역 육군준장이 같이 해주셨습니다. 오늘 시국선언 기자회견은 먼저 세 분이 시국선언을 낭독을 하고 네 분이 그 다음에 여기 오신 분들 중에 몇 분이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비역 육군대장 전 이작전사령관 황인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요구하는 예비역 장군 시국선언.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외면하는 윤석열 대통령은 즉각 퇴진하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불씨를 한반도로 가져오는 위험천만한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우리는 대한민국의 예비역 장성으로서 조국과 국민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군인으로서 사명감을 가슴 깊이 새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외면받고 있습니다. 전쟁 날까 두려운 게 아니라 전쟁 낼까 두렵다는 국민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무책임한 국정 운영과 국민을 향한 폭력적 태도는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공정과 정의가 무너지고 있고 민주주의와 헌법의 가치 또한 무시받고 있습니다. 국민이 맡긴 권한을 김건희 여사에게 넘겨준 꼭두각시 대통령은 아닌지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독립을 위해, 민주주의를 위해, 생존과 번영을 위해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 바친 선열과 선배들의 희생은 물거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비역 공군소장 김도호입니다. <clears throat> 러시아의 일방적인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촉발된 러우 전쟁은 이제 양국을 넘어 국제전으로 확대될 수 있는 위태로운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북한이 러시아에 파병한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한다면 러우 전쟁은 순식간에 남북한 대리전으로 치달을 가능성까지 있습니다. 이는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직결된 문제입니다. 이억만리 떨어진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의 불씨를 한반도로 가져오는 위험천만한 행위입니다. 한반도 안보 위기는 물론 코리아 디스카운트 심화 등 대한민국 경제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 자명합니다. 미국 차기 정권의 안보 담당자 역시 한국의 개입을 우려하며 전쟁의 평화적 종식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미국 정권 교체로 러우 전쟁에 대한 정책이 급변할 수 있는 겁니다. 한미 관계의 지속적 발전을 고려해서라도 우리 정부의 성급한 개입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종전 이후 한국과 러시아는 양국의 이익을 위해 안보는 물론 경제 분야에서도 서로 발전적으로 협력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러우 전쟁에 발을 담그는 것은 사실상 대러시아 관계의 종식을 의미합니다. 조금만 더 두고 보자며 신중에 신중을 기하던 데들조차 대통령에 대한 신뢰와 기대를 거두고 있는 이유입니다. 나머지 임기 절반을 마저 맡겼다가는 사람도 나라도 거들나겠기에 더 이상 윤석열 대통령은 안 된다라고 결론을 낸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의 정부가 아래와 같은 이유로 국민을 대표할 자격을 상실했다고 판단하며 윤석열 대통령의 적극적인 퇴진을 요구합니다.
첫째, 민주주의와 법치의 근본을 흔드는 독선적인 행태. 윤석열 정권은 언론을 탄압하고 시민의 자유로운 표현과 집회의 권리를 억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태는 헌법이 보장하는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근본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예비역 장성으로서 우리는 그동안 이 나라의 민주적 가치를 목숨처럼 소중히 여기며 수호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정부는 그 가치를 스스로 짓밟고 있습니다. 둘째, 국민을 외면한 무책임한 국정운영. 윤석열 정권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킬 책임을 방기했습니다. 이태원 참사와 채상병 순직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을 묻는 데 있어 무책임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희생자와 유족들의 고통을 외면하였습니다.
군인으로서 우리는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의무임을 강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셋째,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는 부패와 거짓. 윤석열 정권은 거짓과 부패로 국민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대통령 가족을 둘러싼 의혹들은 제대로 해명되지 않고 있습니다. 가족의 방탄을 위해 권력을 사유화하는 행태는 국민 모두를 분노케 하고 있습니다. 진실을 외면한 지도자는 결코 국민을 대표할 수 없습니다. 신뢰를 잃은 지도자는 결코 국민을 대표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국민의 한 사람이자 예비역 장성으로서 선언합니다. 우리의 선언은 희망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외침입니다.
예, 오늘 시국선언의 마무리는 참석하신 분들과 함께 구호를 제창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읽기만 하겠습니다. 국민이 부여한 권력을 남용한 윤석열 대통령은 퇴진하십시오. 민주주의와 헌법을 훼손한 윤석열 대통령은 즉각 물러나십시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대한민국 예비역 장성 일동 이상입니다.
그럼 참석자들의 발언을 간단히 듣겠습니다. 먼저 김도균 어, 장군 나와서 말씀해 주겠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예비역 장성단의 피 끓는 외침은 더 이상 윤석열, 김건희 국정농단을 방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아니라 우리 국민들임을 똑똑히 보여주어야 주어야 합니다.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습니다. 예비역 장성단은 이 시간 이후 국정농단을 규탄하고 김건희 특검 촉구를 적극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김태성 장군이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보가 곧 경제이고 경제가 곧 안보입니다. 안보 전문가인 저희들로서 안보 전문가가 나선 이유는 국가의 평화 유지를 해야 될 대통령과 국가의 지도부가 오히려 전쟁을 조장하고 있는 것과 또한 경제적인 측면에서 국민들의 먹살림짐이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앞으로의 국정 운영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기 때문에 즉각 퇴진을 요구합니다.
네, 다음은 이재각 예비역 육군 준장 말씀 있겠습니다.
평생 국가에 대한 애국심으로 살아온 예비역 준장 이재각입니다. 공정과 정의를 기치로 출범한 윤석열 대통령은 이와는 반대되는 국정 운영으로 해서 국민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특히 안보 면에서도 채해병 순직 사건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전혀 진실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비역 장군들은 국가 안보를 더욱더 굳건하게 지키고 또 전쟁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차원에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변화를, 국정운영에 대한 기조를 바꾸기를 촉구합니다.
네, 다음은 진호용 예비역 공군 준장께서 말씀하겠습니다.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럼 국가에 충성합니까? 국민에게 충성합니까? 아니면 부인에게만 충성하십니까? 우리 국민은 묻고 있습니다. 답하십시오.
네, 그러면은 우리 예비역 장성단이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요구하는 시국선언 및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